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주 만들기와 메주깍시 꽂는 날입니다. 야들아, 메주 만들자. 내 죽기 전에 마지막이 돼. 참고로 저희 어머니는 팔십세 살인데 무슨 일을 벌일 때마다 매번 하시는 레파토리라 아, 일이 또 있구나, 저희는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먼저 메주깍시를 만들어 보겠는데요. 벌써 어머니가 볏짚을 구해뒀더라고요. 가지런한 볏짚이 예쁘게 묶여져 있습니다. 완성된 메주깍시 모습인데요. 메주깍시는 메주 말리는 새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너무 앙증맞고 예쁩니다. 이제 된장의 맛을 좌우하는 콩 삶을 시간인데요. 메주콩을 삶을 때는 설익지도 않고 타지도 않게 삶아야 돼서 온종일 불 앞에 지키고 있어야 됩니다. 콩의 양이 많아서 두 냄비를 삶았는데 콩이 자꾸 넘으려고 해서 힘이 든 시간이었습니다. 드디어 뜨겁게 잘 삶긴 콩을 쌀자루에 넣고 발로 밟았습니다. 은근히 힘이 가는 일이라서 큰 발을 가진 남동생이 콩을 마구 죽사발 내고 있어요. 콩알이 거의 없어진 떡진 콩덩어리가 보이시나요? 이제 어머니가 어머니표 메주가 동글동글 빚어집니다. 너무 앙증맞고 예뻐서 콩이 메주가 됐지만 메주라는 이름이 좀 그런 것 같아요. 베란다에 잘 말린 콩산이 여러 개 둘러져 있지요. 앞으로 완성된 메주를 한 달 베란다에 잘 말리고 한 달 보일러실에 숙성을 시키면 예쁘고 파랗고 노란 곰팡이가 쓴 메주가 완성될 거예요. 두 달 후에 손 없는 날 저희는 된장을 담을 거고요. 그때 다시 여러분과 만날게요. 소소한 행복을 추구하는 오늘의 송여사입니다. 안녕.